다깔게요 코너입니다. 박수! 효과 미쳤어 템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제품이 있냐? 이런 기술력까지, 아 역시 LG가 다르구나. 기술입니다.
어떤 질문을 주시려고?
자, 기초 제품 쓸 때 피지오겔 것만 쓴다. 하나, 둘, 셋! 2025년 황라희 채널에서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브랜드 관계자분들을 직접 모시고 정말 이보다 솔직할 수 없다, 브랜드 제품들을 다 낱낱이 까버리는 다깔게요 코너입니다. 박수! 첫 번째 브랜드로는 대한민국 여자들이면 한 번쯤 무조건 써본 브랜드죠. 피지오겔 담당자 두 분을 모시고 정말 어디서도 듣지 못하는 이 피지오겔의 꿀정보들을 다 탈탈 털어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정말 재밌을 예정이니까요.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그럼 두 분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LG생활건강기술연구원 효능개발연구팀 책임연구원 김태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지오겔에서 디지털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백민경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이제 하나씩 또 질문을 드리면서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피지오겔에서 모든 제품들을 웬만하고 다 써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 중에서 정말 가장 효과가 좋았다, 일명 효과 미쳤어 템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제품이 있냐? 라고 했는데 라둥이들 놀라지 마세요. 저를 포함해서 민경님과 태훈님 모두 만장일치로 어딨나요? 데일리뮨 앰플을 꼽았습니다. 그럼 나는 이거를 몇 통까지 써봤다 얘기하실 수 있을까요?
저는 12통째 쓰고 있습니다.
12통이요?
네.
그것도 사비로?
네, 내돈내산으로.
그럼 진짜 찐이다. 내돈내산으로 12통. 말 다 했네. 그럼 내돈내산 아니지만 몇 통 써봤다?
저는 5통 쓴 것 같아요, 이미. 나오자마자부터 계속 쓰고 있어요.
그 정도 효과를 많이 보시니까 진짜 찐으로.
맞아요. 피부 컨디션이 좀 안 좋았을 때도 쓰는 제품이라서 좀 꾸준하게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제품 쓰면 일단 피부에 광채가 좀 돌고요.
맞아요.
저는 또 피부결, 안색 이런 거에도 효과를 조금 많이 받고 모공이 약간 쫀쫀해진다는 느낌도 사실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또 효능 개발 연구원분이시니까.
네. 아, 네. 네, 이 제품이 비타민 C 제품이고 순수 비타민 C는 6% 함유되어 있고요.
네.
프로비타민 B5라고 아마 아시는 판테놀 성분과 그다음에 비타민 E, 토코페롤.
총합이 8%구나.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왜 이 성분들을 합해서 8%라고 표기하신 거예요?
항산화 제품이고 비타민 C보다도 비타민 E가 사실은 항산화 효능이 더 높습니다.
네. 정말요?
그리고 판테놀까지 같이 잘 배합을 했습니다.
화장품 한 병에 20만 원 정도 하잖아요. 20만 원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걸 태워야 되나? 또 한 번 엎질렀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정말 현타가 세게 오더라고요.
마음이 너무 아프죠.
저는 그 엎질러진 걸 보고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30초 정도 이렇게 가만히 있었어요. 지금 내 눈앞에서 20 몇만이 날아간 거야.
그냥 이렇게 바라보고.
뭐 어떻게 죽을 수가 없잖아.
발라야 되나? 그때부터 제가 대체 제품으로 막 찾다가, 물론 이 제품도 아주 저렴한 건 아니지만 얼마죠?
올리브영에서 20ml, 20ml 구성으로 정가가 7만 원대이고 최대로 할인을 했을 때 3만 원 후반대.
네. 네.
가격도 가격인데 효능이 정말 괜찮거든요.
네. 그니까 그게 너무 중요한 게 바르면 달라요. 왜냐면 대기업이잖아요. 기술력이 진짜 저 미팅하고 놀랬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이런 기술력까지, 아, 역시 LG가 다르구나.
진짜 비타민 C가 효능이 좋으니까 뭐 저함량부터 고함량까지 많이 써봤는데 함량이 높다고 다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제 피부에는 너무 건조해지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보습을 같이 유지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비타민 C를 안정화시키면서 피부에 보습감까지 부여할 수 있는 제형으로 저희는 배합이 되었습니다.
네. 건성이신가요, 피부타입?
아, 제가 전형적인 복합성이라 볼은 엄청 건조하고 네, T존은 번들거리는 네, 전형적인 복합성입니다.
이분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민감하게 작용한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따갑고 조금 더 붉어지는?
네네.
발랐을 때 그렇게 피부가 빨갛게 변한다거나 이런 부작용이 거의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저같이 민감성 피부도 쓰기 좋은데 그 이유가 뭐예요?
저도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고 이건 사실 1,800명 정도의
네. 1,800명?
연구 대상분들을 해서 다 걱정 없이 좀 쓰실 수 있도록 배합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했거든요.
네.
특히 제형적으로도 끈적임이 진짜 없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름에도 사용하기 너무 편안하고 저는 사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모공이나 이런 분의 좀 쫀쫀함을 느낀 것처럼 피부가 밝아졌다 플러스로 탄탄해졌다.
네. 그니까요.
네, 요걸 많이 느꼈거든요.
제가 물론 순수 비타민C를 쓰는 이유가 피부톤을 밝게 만들기 위한 것도 있지만 그 항산화 작용으로 인해서 피부가 조금 근본적으로 건강해진다는 느낌이 있어요.
네.
아, 피지오겔 기술력은 남다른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뭔가 아부를 떠는 것 같은데 진짜 저 아니고요. 정말 이거 경제적 대가 1돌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네, 아, 그쵸, 그쵸. 아무것도 드리지 않았어요. <laughs>
미팅을 하면서 놀랐던 게 이 제품의 이런 효능과 이런 안정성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저희 회사의 자랑을 좀 하자면 제형을 만드는 분들은 제형 사용감, 뭐 효능감 이런 거를 샘플 1번부터 100 몇 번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제품을 만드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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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효능을 평가하기 위해서 이 성분이 어떤 효능을 주는지, 여기 들어간 비타민C라고 하면 여기 비타민C와 아까 토코페롤과 그다음에 판테놀 섞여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컴플렉스 만든 이 조합을 가지고 한 달간 일주일 간격으로 계속 계속 실험하면서 비율을 조절해가면서 그런 테스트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 테스트. 근데 제가 이 제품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 <laughs> 이 제품만 지금 너무 말이 길어졌는데 저 효과 미쳐서 템을 네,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질문을 드려볼 텐데 피지오겔에서 대한민국 여자들이라면 한 번쯤은 무조건 써봤다, 아니면 적어도 한 번쯤은 들어봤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일명 대국민 써봤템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제품이 있을까요?
정말 명실상부하게 요 DMT 크림 베스트셀러 제품이거든요.
네. 그렇죠.
정말 1000만 개 이상 이미 글로벌로 팔렸을 정도로 되게 베스트셀러이고 한 10년 연속 1위 보습 크림입니다.
와. 올리브영에서 판매 1위를 여러 번 했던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네.
겨울에 이거 없이는 살 수가 없다. 겨울에 너무 뭐 히터나 이런 건조한 공기나 이런 거 쐬면 너무 건조해지니까 다시 피지오겔 DMT로 돌아왔다라고.
네.
네.
저는 사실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20대 때 이걸 썼다가 피부가 약간 뒤집어졌던 경험이 있었어요. 그런데 30대가 되면서 쓰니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진짜 이게 왜 명불허전 크림인지 30대 때 이해를 하게 됐거든요. 진짜 쓰면 정말 그 보습 크림의 정석? 봄, 가을, 겨울에 쓰면 진짜 너무 피부가 편안해서 한번 영상에서도 제품을 추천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대국민 써바템. 그럼 세 번째 질문 넘어가보도록 할게요. 피지오겔 사실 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거든요. 얘네 둘이 워낙 유명하잖아요. 다른 제품들이 이 유명세에 가려져서 빛을 보지 못하는 느낌?
네.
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 세 번째 준비했습니다. 바로 왜 안 유명해? <laughs> 그러니까 저는 약간 아쉬운 거죠. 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은데 안 유명해서 조금 아쉽다고 생각하는 제품이 있으셨나?
제가 아무래도 30대의 중반 넘어서다 보니까 피지오겔은 보습 장벽이지만 그것보다도 저는 안티에이징에 관심이 좀 많은데 네, 안티에이징 라인이 또 따로 있어요.
네. 그렇죠.
저는 사이언스티컬즈 라인의 디멜라나이저.
둘 차이점이 가장 큰 게 뭐예요?
데일리뮨 앰플은 항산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네.
그리고 디멜라나이저는 미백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네.
얘는 정말 찐 그냥 미백입니다.
완전 미백 올빵을 했구나.
네, 완전 미백입니다.
그럼 대체 무슨 성분 때문에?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이 사실 미백 기능 성분인데요. 뿐만 아니라 탄력, 진정 그런 효능이 되게 전반적으로 다 좋은 안티에이징 성분이에요.
아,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네, 그래서 나이아신아마이드를 함유하고 있는 화장품을 많이 서칭을 했고 식약처 고시 최고 농도가 5%입니다.
네. 네.
근데 요 디멜라나이저가 그 함량이고요.
5%.
네, 그래서 써보게 됐습니다.
혹시 여기에도 비타민 C가 들어있나요?
비타민 C가 들어있기는 하지만 네, 고함량은 아닙니다.
네. 순수 비타민이 들어있는 거예요?
네, 순수 비타민 C가 들어있긴 합니다.
비타민. 둘 다 같이 쓰고 싶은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어떻게 쓰는 걸 추천해 주세요.
아침에는 사실 요거, 요즘엔 좀 너무 덥고 습하니까 많은 걸 얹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서 아침에.
이거 쓰고 이제 선크림 바르시고.
네네. 네. 밤에는 요 데일리뮨을 먼저 쓰고 제형상 얘가 좀 더 흡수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먼저 쓰고 그다음에 요거.
이 디멜라나이저 앰플을 썼을 때 얘 성분이 조금 더 boosting 시켜줄 수 있게 뭔가 크림 이런 것도 따로 개발을 하셨나요?
서로가 부족한 부분을 좀 채우도록 저희가 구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항산화 라인이니까 비타민C가 고함량 들어있고 얘는 미백으로 나이아신아마이드가 고함량 들어있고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배리어 크림.
네. 네.
요거는 정말 찐 크림인데 네, 요거 진짜 좋습니다.
요거 대박이에요. 저희 엄마 완전 반했거든요?
네.
유튜브 엄마니까.
정말 수많은 화장품 써보세요.
많이 아, 그러시겠다.
진짜 수십 개를 요즘 써보고 계시는데 그중에서 정말 괜찮다라는 말이 나오는 게 몇 가지가 안 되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 크림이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세라마이드가 비교적 많이 들어있고 이게 제형이 크림하고 밤의 중간 정도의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게 한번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세수할 때까지 남아있어요. 그런 느낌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좋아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저녁에 보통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여기에 요거까지.
첫 번째가 요거, 두 번째가 그다음 세 번째.
네. 네. 요거. 네.
그럼 솔직하게 말해주시겠어요? 네, 숨겨놨어요. 이분 못 발견하게. <laughs> 막간 코너.
이걸 누르면 되나요?
맞아요. 5일 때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지금 당황하셨는데 <laughs> 기습입니다.
네. 어떤 질문을 주시려고?
자, 일단 나는 정말 솔직하게 기초 제품 쓸 때 피지오겔 것만 쓴다. 그러면 O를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아. <laughs> 그러면 나는 피지오겔 제품이 쓰는 라인 중에 50%는 정말 차지한다. 그럼 O를 눌러주세요. 오, 정말 찐이죠?
네, 그건 맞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 이거는 저기 계신 파트장님 눈치 보지 마시고요. 네. 나는 지금 피지오겔 회사를 다니는 것이 너무나도 자랑스럽고 지금 나는 진짜 일하는 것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 아, 좋습니다. 아, 네, 알겠어요. 기습 질문이어서 정말 일절 <laughs> 그런 거 하나도 없이 한 거니까요. 이런 화장품에 관심 있는 꿈나무들이 많이 보실 거란 말이에요. 그 나중에 혹시 이런 LG생건이나 뭐 아모레 같이 큰 기업에 입사하시는 게 꿈일 수 있는데 한번 지금 막간 타임으로 LG생건을 다니면 이 정도까지는 복지가 들어간다. 이렇게 깨알 어필할 수 있는 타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사전에 말씀 안 드리고 한 거거든요. <laughs>
제가 먼저 말해.
알겠습니다.
좋아하는 제품을 좀 써볼 수 있는 거 이렇게 사실 테스트 명목으로 좀 많이 쓰긴 하는 거지만 제가 LG생활공학에 피지오겔 말고도 다른 생활용품 많으니까 법인 사이트 보고 되게 많이 놀라세요.
네. 저 밑에 갔는데 그 딱 들어가잖아요. LG생건 제품들이 쫙 하나씩 다 나열이 돼 있는데 이것도 LG생건?
네.
이것도 LG생건? 한 게 진짜 많았어요.
맞아요.
그 진짜 하나 몇 가지 언급해보자. 유시물.
맞아요.
요즘 난리 풋샴푸 있잖아요.
<laughs> 바리스타.
그리고 저희 치약으로 진짜 유명한 거 아니요?
주기영? 페리오?
페리오?
페리오도 그거고 좀 유치펠로인가?
맞아요. 그런 수입해오는 제품 저희가.
근데 그것도 LG생건이죠.
네, 맞아요.
그것도 있고 진짜 제품들이 이것도 LG생건 하는 게 정말 많았어가지고 서로 제품들을 다 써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부럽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물론 테스트 결과는 제출해야 되긴 하지만 네.
아, 역시 공짜는 없군요.
공짜는 없지만 어쨌든 그렇게 많이 써볼 수 있는 거.
맞아. 그거 정말 너무 네.
그것도 복지이고 사실 이렇게 이름만 들어도 아는 브랜드에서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예, 그쵸.
나 LG생건 다녀 하면 딱 맞아. 자랑스러운 게 가장 크죠.
<laughs> 자랑스럽습니다. 엄마에게 자랑스러워요.
아, 그치.
<laughs> 그래서 쓰는 제품 약간 이거 우리 회사 거다.
우리 딸이 LG생건 다녀 하면 다 끝나는 거잖아요.
약간 이런 느낌. 회사로 돌아갈 수 있겠어요.
이번에 민경님으로 해서 <laughs> 왜 안 유명의 템 <laughs> 골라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크림 라인 두 가지인데 하나는 요 시카 크림.
시카 크림.
네, 여름철에 특히 지금 같이 뭐 덥고 습하고 막 피지랑 막 모공이랑 막 난리 날 때 저는 이 크림 딱 씁니다.
맞아요. 사실 이 제품이 정말 좋긴 하지만 여름에는 솔직히 조금 무거울 수 있어요.
맞아요.
그때 대체할 수 있는 게 이 제품이 아닐까.
맞아요. 저는 특히 수부지이기 때문에 피부 타입이 좁쌀 이런 것 때문에 좀 모공을 막지 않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전 DMT 크림이 조금 안 맞아요.
네. 수부지 좁쌀. 아, 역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분보다는 좀 수분감이 강한 제품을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크림이 딱 젤 크림 제형이거든요. 사실 이거 제형을 잠깐 보여드리면은 네, 맞아요.
한번 보실까요? 네. 수분크림 느낌이에요, 딱. 끈적이는 것 같아요.
여름에 쓰기 너무 좋고 실제로 이거는 회사에서 남자분들도 되게 많이 추천하시는 분들이거든요.
남자분들 피지분이 많잖아요. 시원해.
지성분들이 되게 사랑하는 제품이라서 요거 추천드리고 6월부터 한 8월까지 반동 비우면 이제 가을이 옵니다.
그럼 뭐 쓰세요? 가을에는?
그래서 가을이 되면은 저는 딱 요 제품으로 갈아타요.
아, 이게 혹시 또 왜 안 유명해 템 두 번째인가요?
맞아요. 비슷하게 생겨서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구분이.
얘는 저희가 기존의 스테디셀러 제품 facial 크림이고 요거는 이제 regenerative 크림이라고 작년 말에 나온 사실 되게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그렇죠. 따끈따끈한 신상.
그래서 사실 많이 안 알려졌는데 이게 사실 뷰티 크리에이터 분들도 좀 추천을 해주셨던 제품이고 사실 이게 조금 무거워서 많이 안 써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네.
사실 제형도 조금 발라보시면 많이 다르거든요. 유분이 많이 들어가는 제형이고 이거는 사실 요거는 유수분 밸런스에 되게 초점을 많이 맞췄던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 이건 딱 유분감이 있고. 아시겠지만 같이. <laughs> 얘보다 확실히 가벼워요.
그리고 이 아까 발랐던 시카 밸런스보다는 보습감이 있는, 그래서 딱 요거는 환절기에 쓰기 너무 좋거든요.
무겁고.
겨울에도 사실 레이어링을 하면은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네. 그쵸. 네.
너무 이게 사실 따끈따끈하게 출시된 제품이다 보니까 저희가 기술도 조금 다르게, biomimic 기술이란 게 피지오겔 자체의 그 코어 기술인데 좀 피부 친화적인 성분들로 6가지 딱 성분들로 들어간 그 biomimic이라는 코어 기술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작년 말에 new biomimic이라 해서 그 성분들이 좀 더 빠르게 피부 속에 흡수시킬 수 있게.
아, 바이오미믹 한 단계 또 업그레이드 됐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좀 더 빠르게 흡수도 시킬 수 있게 머리카락에 정말 300분의 1 크기로 리포좀화해서 좀 더 빠르게 흡수시킬 수 있게 한 그런 기술들이 또 들어간 제품입니다.
머리카락 300분의 1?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피지오겔 이번에 촬영한다고 제품들을 되게 많이 보내주셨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 이거 좋아해요.
저도 이거 진짜 좋아.
이게
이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별로 화에 들어도 후기가 없고 아쉽더라고요.
맞아요.
이렇게 좋은 제품이 많은데 얘네들만 유명한 게 좀 아쉬워서 이번에 준비해봤거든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약간 저한테도 이게 무겁잖아, 여름에는. 그래서 요거 크림이 딱 이게 유수분 밸런스가 너무 좋아.
네. 너무 진짜 갓벽한 유수분 밸런스라고 광고를 합니다.
네. 맞아요. 진짜. 요게 20대, 이렇게 30대 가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이제
그래서
네.
더 나이가 들면 <laughs>
더 들면 이제 요거 여기 <laughs> 안티에이징 라인
네.
이렇게 딱 저렇게 하나씩
쓰시면 됩니다.
안티에이징으로, 네.
들까요? 네. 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피지 분비량이 왕성했을 때 쓰기 좋은 라인을 민경님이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반대로 모공, 색소 침착 이런 게 고민이 정말 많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민감하지만 색소 침착과 모공에 조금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 제품 이렇게 두 가지 나눠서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시카 밸런스 이 라인 제품들이 사실 트러블에 되게 좀 특화되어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이 시카 밸런스 라인이 토너, 에센스, 크림 이렇게 세 가지인가요?
네, 맞습니다. 요거 토너, 세럼, 그리고 크림 요렇게 있는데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딱 지금 저희 지금 이렇게 힘든 날씨잖아요.
태국에서 그렇게 유명하다고. TMI지만 제가 동남아시아 분들이 압출하고 피지 짜는 영상 되게 좋아해요.
네. 네.
왜냐하면 스케일이 안 달라요.
약간 ASMR처럼 되게 잘 계속 보게 되죠.
이게 피지 분비량이 대한민국이랑 비교가 안 돼요.
<laughs>
왜냐면 사시사철 지금 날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화이트도 블랙헤드들이 많아서 이게 압출하는 거에 쾌감이 느껴지는데 그런 태국에서 진짜 엄청 잘 팔린다고.
잘 팔리는 제품이에요. 정말로. 특히 이게 모공을 막는 성분도 당연히 없고 이게 피지를 컨트롤 되게 잘 해주거든요.
없고.
사실 오일 컨트롤을 해주기 때문에 여름에는 진짜 가만히만 있어도 진짜 저 씻을 때 진짜 너무 놀라거든요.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 쓰면은 이 오일 컨트롤 싹 되고 그 뒤에 이렇게 수분감만 딱 채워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LG 생건 남성분들이 이렇게 이 제품을 좋아하신다고.
네, 맞습니다.
남자분들이 또 피지 분비량이 좀 여자분들보다 많잖아요.
맞아요. 네.
그 남자분들 가벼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또 안 바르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꼭 가벼워서 뭐 남자친구나 남편분들 선물해 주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이제 좀 여드름에 간헐적으로만 나고 모공이나 색소 침착에 고민이신 분들은 뭘 바르면 좋을까요?
네. 저는 오늘 자꾸 이 갈색병을 자꾸 들게 되는데 모공은 결국 탄력이 떨어져서 이렇게 점점 부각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탄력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네, 그리고 색소 침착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데일리뮨 앰플 세럼 바르고 그 다음에 이 디멜라나이저 같이 써서.
네. 조금 궁금한 게 비타민C가 아무리 안정화를 시켜도 절대 안 맞는 분들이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여기다.
그런 경우에는 이걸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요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주성분이기 때문에 네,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오늘 알차고 너무 재밌었어요. 다시 한번 이렇게 저희 촬영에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다.
네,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제가 다 영광이죠.
네.
저희는 다음에 또 더 피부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